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주식대가 오서진 이사입니다. 자, 오늘 이번 시간 셀트리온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셀트리온 뭐 제가 매일같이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는 그런 종목이기도 한데요. 어, 저희 주식대가 브이아이피에서도 현재 가지고 있는 그런 종목이기도 하기 때문에 제가 우리 셀트리온을 청산하기 전까지는 뭐 계속해서 대응 영상을 올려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희 주식대가와 함께 셀트리온을 대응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이제 구독 버튼 눌러두신 이후에 추가적으로 올려드리는 영상들 어, 시청하시면서 좀 대응하신다라고 하면은 좀 더 수월하게 이제 좋은 수익 챙겨갈 수 있으실 거라고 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이후에도 영상 시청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 버튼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난 시간에 제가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어, 우리 셀트리온이 최근에 상단 주요 저항권 부근에서 맞고 떨어지고 그리고 맞고 떨어지고를 반복을 하고 있지만 어, 사실은 절대로 뭐 걱정을 하실 건 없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는 또 멋지게 양봉세를 뽑아주면서 돌리는 그런 움직임을 보여주었는데요. 어, 마침 이제 오늘 수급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기관의 대량 순매수세가 유입이 되면서 마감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뭐 금융투자 쪽에서 가장 많이 순매수세를 나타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보시면은 어, 수급상에서 이제 개인분들이 상당히 좀 많이 매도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어, 물론 저점에서 매수를 하셨다가 뭐 약수익으로 익절을 한다라고 하면은 뭐 물론 좋은 대응이 되겠지만, 어, 그런 분들을 제외하고는 사실 뭐 지금 가격권에서 매도하실 필요가 있나라는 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관련해서 이번 시간은 현 시점에 셀트리온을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지, 또 대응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고요. 어, 앞에 이제 말씀드렸듯이 우리 셀트리온 주주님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 본격적인 영상 시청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주식대가에서는 무료 정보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무료 정보방 안에서는 시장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 다양한 이슈들과 함께 관련 종목들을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보시면은 요게 저희 무료 정보방입니다. 자, 뭐 기사거리도 많이 올려드리고 있고, 또 관련해서 종목들도 이렇게 좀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는데, 뭐 오늘 말씀드렸던 종목 중에서 케이피엠테크가 오늘 급등이 나오면서 이렇게 좀 띄워드리고 있는 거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언급드리는 다양한 종목들이 급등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주식을 하시면서 급등 종목을 희망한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무료 정보방 접속하셔가지고 어, 내용 확인하시면서 매매하시면은 좀 더 수익 가져가시는데 수월하실 거라고 좀 생각이 되니까요. 어, 무료 정보방 접속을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이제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정보방 링크 클릭하시면은 접속 가능하시다라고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셀트리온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실 이제 셀트리온의 주가가 상단에 요 주요 저항벽 부근에서 뭐 한 번에 돌파를 해주진 못하고 쉬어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어, 이제 요 가격권 같은 경우에는 지난해 팔월달, 그러니까 이제 요때의 주요 지지라인이기도 하고, 동시에 이후에, 어, 해당 가격권 부근에서 올해 이월달 그리고 삼월달에도 이렇게 지지력을 나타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보통 이렇게 주요 지지라인으로 주가가 작용을 했던 구간은, 어, 이탈 이후에는 이제 저항벽으로 그 성격이 좀 달라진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 가격권에서 최근에 두 차례나 저항이 나타나고 있는 것이고, 어, 이는 매우 자연스러운 그런 현상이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주식이라는 게 보통 오를 때에도 한 번에 이렇게 원웨이로 쭉 오르는 게 아니고, 또 떨어질 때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한 번에 원웨이로 쭉 빠지는 게 아니듯이 어느 정도 주가가 오르는 구간에서도 이러한 주요 저항 라인에서는 한 차례 좀 저항이 나올 수 있다라는 좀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중요한 것은 결국에 요 가격권을 우리 셀트리온이 돌파를 해줄 수 있느냐가 좀 관건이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일단 제 생각에는 셀트리온이라는 주식은 뭐 현재 실적이면 실적, 그리고 재료면 재료, 뭐 하나 뒤처지는 것이 하나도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뭐 이후에 해당 가격권을 돌파함은 물론이고, 뭐 장기적으로는 요 신고가 부분까지도 충분히 상승세를 나타낼 수 있을 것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 이유에 대해서는 먼저 실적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텐데요. 어, 우리 셀트리온은 기존의 바이오시밀러 사업을 영위하면서 정말 이제 꾸준하게 높은 성장세를 나타내고 있는 그런 종목이기도 합니다. 뭐 잠시 실적을 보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자, 우리 셀트리온의 실적을 이렇게 보시면은 뭐 컨셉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뭐 매년 증가세를 나타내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뭐 지난 이천십육 년도부터 본다라고 했을 때에도 지금까지 한 번도 쉬지 않고 계속 성장세를 나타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하지만 주식이라는 건 앞으로의 전망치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후의 전망치를 봐야 되는데, 근데 이후의 전망치를 본다라고 하더라도 뭐 올해 같은 경우에는 매출액이 이조 사천억 원, 그리고 내년 같은 경우에는 이조 팔천억 원, 그리고 내후년 같은 경우에는 삼조 이천억 원을 달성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주식에서는 영업이익이 무엇보다 중요할 수 있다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영업이익도 마찬가지로 올해 같은 경우에 일조 원을 기대를 하고 있고, 내년엔 일조 이천억 원, 그리고 내후년도는 일조 사천억 원을 기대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이렇게 실적을 말씀드렸는데 실적이 왜 중요하냐면은 어, 주식이라는 거는 단기적으로는 시장의 변수와 투자자들의 심리에 따라서 등락세가 나타날 수 있지만 결국 장기적으로는 실적에 수렴하기 때문이다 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셀트리온의 실적이 이렇게 계속 오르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결과적으로 셀트리온이라는 주식은 중장기 관점으로 투자를 한다라고 했을 때 뭐 무조건 먹을 수 있는 그런 주식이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재료적인 측면인데요. 어, 일단 재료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 우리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일단 상반기 중으로도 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일정이 좀 준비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최근에 셀트리온의 코로나 치료제가 뭐 해외 수출과 관련된 이슈도 나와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또 지난 삼월달 같은 경우에는 유럽 이엠에이로부터 치료제 사용이 좀 시급한 국가들에는 어, 긴급 사용을 권고한다라는 이런 승인 소식이 있었는데요. 어, 올해 상반기 같은 경우에는 추가로 미국 에프디에이 긴급 사용 승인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이런 시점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렇게 에프디에이와 이엠에이 승인을 거친 이후에는 또 우리 셀트리온이 더 많은 국가들의 우리 코로나 치료제 렉키로나주를 수출을 할 것이고, 그로 인해서 발생시킬 수 있는 이익 역시 적지는 않을 것으로 좀 전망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그어서 설명을 드렸듯이 셀트리온의 가치는 결과적으로 우리 렉키로나주까지 더해진다라고 했을 때 이렇게 기울기가 완만하게 진행이 되는 게 아니라 기울기가 더욱 가파르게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다라는 점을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주가는 결국 이러한 가치를 중심으로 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하게 되는데, 뭐 지금의 주가를 따져보자라고 했을 때 이런 가격권에 위치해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뭐 지금 현 시점 같은 경우에는 결과적으로 매도를 한다라고 했을 때 남 좋은 일만 시켜주는 꼴이 될 수가 있고, 뭐 지금 가격권에서 진득하게 홀딩을 이어나간다라고 했을 때 얼마든지 요 상단의 고점 이상까지는 충분히 노려볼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셀트리온에 있어서 지금 현 시점에 가장 바람직한 대응 전략은 어, 무리한 대응보다는 지금 현 가격권 정말 진득하게 유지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제가 이제 셀트리온 주주님들이랑 좀 통화를 해보니까 좀 고점에서 많이들 물려 계신 것 같아요. 좀 이런 가격권에서 많이들 물려 계시는데, 일단은 셀트리온이 아직은 좀 강한 한방을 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니만큼 어, 분명히 좀 내가 고점에 매수했다라고 하더라도 뭐 매수가 이상까지는 가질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에는 좀 진득하게 투자를 하셔가지고 이후에 지난해 이제 십일월, 십이월 달과 같이 이렇게 좀 급등이 나오는 구간에서 청산도 해나가시는 게 가장 좋은 대응 전략이 될 수 있을 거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론 이제 셀트리온에 대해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고, 뭐 많은 분들이 셀트리온이라는 회사가 좋은 회사라는 거는 모두 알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장기간 주가가 좀 부진한 흐름을 나타내다 보니까 이게 과연 맞는 건가라고 좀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적진 않을 거라고 좀 생각이 되는데요. 어, 주식이라는 거는 결과적으로 돈을 투자함과 동시에 시간도 함께 투자를 해야 좀 수익을 크게 키울 수 있는 그런 재테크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셀트리온 주주님들, 뭐 지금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약 한 오 개월가량 지금 보유 중이신 상황일 거라고 좀 생각이 되는데, 뭐 오 개월 보유하신 거 좀 더 보유를 해보신다라고 하면은 분명히 더 좋은 결과 얻어갈 수 있으실 거라고 좀 생각이 되니까요. 어, 제가 오늘 말씀드렸던 내용들 잘 참고하셔가지고 대응들 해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주식대가에서도 요 날이죠. 이제 오월 삼일 날 공매도가 재개되는 날 함께 하시는 브이아이피 회원님들에게 우리 셀트리온을 추천을 드렸는데요. 뭐 추천드렸던 내역 잠시 보여드릴까요? 자, 보시면 이렇게 날짜가 오월 삼일 이렇게 확인 가능하실 거예요. 뭐 매수 가격 이십육만 천 원 이렇게 신호를 보내드린 거를 확인을 할 수 있으실 텐데, 어, 아무튼 이렇게 저희 주식대가도 현재 좀 수익권이고 아직까지는 매도할 예정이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뭐 진득하게 끌고 가면서 대응 영상을 계속 올려드릴 예정이니까요. 어, 저희 주식대가의 영상 시청하시면서 같이 셀트리온을 대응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구독 버튼 눌러두셨다가 이후에 올려드린 영상들 참고하시면서 대응들 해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 셀트리온은 여기까지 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이제 주식 투자 어렵다라고 저희 주식대가로 문의 주시는 분들도 정말 많으시고, 그리고 저희 주식대가 가족으로 와주시는 분들도 적지 않으세요. 적지 않게끔 정말 많이 와주고 계신데, 어, 저희 주식대가와 함께하고 계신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현재 수익을 가져오고 계시는 중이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요게 이제 저희 브이아이피 서버인데요. 보면 이제 오월 십팔일 날 이렇게 오늘 내용을 좀 올려드린 거를 확인을 할 수 있으실 겁니다. 자, 보면은 이제 오늘 저희 주식대가에서 유바이오로직스라는 종목을 수익 청산 완료를 했습니다. 보시면은 오월 십팔일 유바이오로직스 현재가 전량 수익 청산 잡겠습니다. 이렇게 좀 올려드렸는데, 어, 정말 함께 하시는 많은 회원님들께서 이 유바이오로직스라는 종목으로 정말 크게 수익을 가져가셨습니다. 자, 유바이오로직스 잠시 보여드리자면은 저희 주식대가에서 매입을 했던 기간이 바로 요 기간 동안 계속 담았던 그런 종목이고, 어, 저희 주식대가 회원님들 구십 퍼센트 이상이 가지고 있는 그런 종목이기도 했습니다. 가장 저렴하게 매수를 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만 구천 원대 좀 매수를 하셨던 분들도 계셨던 것 같아요. 그런데 최근에 이렇게 급등이 나와주면서 저점부터 고점까지 뭐 이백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셨던 분들이 많으셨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관련해서 이제 청산하신 분들 인증사진 좀 보여드리자면은, 자, 이렇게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유바이오로직스, 어, 요번 같은 경우에 백삼 퍼센트 수익 이천팔백만 원, 자, 그리고 백삼십칠 퍼센트 수익 오백오십만 원, 그리고 사백칠십만 원, 그리고 삼백만 원 수익, 그리고 육백구십만 원 수익 백십육 퍼센트, 자, 그리고 사백구십만 원 수익 육십일 퍼센트, 백이십삼 퍼센트 수익. 자, 그리고 요분은 수익률은 크진 않으시네요. 칠백이십만 원 수익이시고, 그리고 사십구 퍼센트 수익, 이백구십만 원 수익, 그리고 백사십구 퍼센트 수익, 구백사십만 원 수익, 자, 그리고 백십오 퍼센트 수익, 백육십오만 원 수익, 자, 그리고 백이십육 퍼센트 수익, 오백삼십만 원 수익, 자, 그리고 칠십이 퍼센트 수익, 이천구백이십만 원 수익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주식이라는 게 이제 결과적으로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재테크잖아요. 근데 이제 반대로 최근에 좀 상담을 해보면은, 어, 주식으로 손해를 좀 보시는 분들이 좀 많으신 것 같습니다. 자, 사실 이제 올해 시장 같은 경우에는 지난해와는 좀 달라요. 이제 지난해 같은 경우에는 뭐 성장주들을 어, 포트에 담아간다라고 했을 때 좀 안정적으로 수익을 챙길 수 있었던 그런 장세였다라고 한다면은, 이제 올해 시장 같은 경우에는, 어, 경기 민감주 중심으로 좀 수급이 빠르게 돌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또 우리 유바이오로직스와 마찬가지로 어느 정도 일정이 있는 종목들 중심으로 해서 또 이렇게 시세가 크게 나와주기 때문에 어, 이렇게 종목 선정이나 대응이 정말 중요한 그런 시장이다라는 점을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런 게 잘 안 된다라고 했을 때 반대로 손실을 좀 보실 가능성도 크거든요. 어, 통화를 했던 회원님들 중에서 혼자 주식을 하면서 뭐 오천만 원을 손실을 보셨다 이런 분도 계셨고, 일억을 손실을 보셨다 이런 분들도 계셨는데, 어, 저희 주식대가 서비스 정말 저렴하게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좀 불필요하게 손실들 보지 마시고 한번 같이 해보시면서 이렇게 높은 수익들 챙겨보시고 이렇게 인증샷도 보내주시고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주식대가 서비스는 지금 두 달에 오십만 원으로 서비스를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여기다가 저희 제휴증권사까지 같이 이용하시면은 두 달의 기간을 무료로 더 드리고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됐을 때 총 네 달 동안 서비스를 받는 건데 한 달에 십이만 오천 원꼴로 이용이 가능하시고요. 뭐 애들 학원비도 안 되는 그런 가격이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어, 하루 요금으로 환산해보면 하루에 사천 원, 그러니까 하루에 스타벅스 커피 한 잔 가격도 안 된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렇게 하루에 커피 한 잔 가격 정도 투자하셔가지고 뭐 저희 주식대가와 함께 한다라고 하시면은 뭐 셀트리온 같은 주식도 정말 저렴할 때 이렇게 매수해가지고 수익을 낼 수 있으시고, 또 유바이오로직스 같은 종목들도 얼마든지 또 이렇게 담아가시면서 수익을 좀 크게 키워나갈 수 있으시다라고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고로 한전기술이라는 종목도 지금 저희 주식대가에서 가지고 있는 종목인데, 저희가 이제 요날 매수했거든요. 요날 매수했다가 요때 육십 퍼센트 수익까지 간 다음에 눌린 다음에 최근에 다시 올라와 주면서 현재 사십 퍼센트 정도 수익권에 위치해 있는 상황인데, 이렇게 가는 종목들만 가는 그런 장세예요. 그렇기 때문에 좀 어느 정도 이런 매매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루라도 좀 빨리 오셔가지고 매매에 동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관련해서 가입 상담은 위에 번호로 성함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뭐 가격 저렴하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위에 번호로 성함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시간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셀트리온, 어, 제가 영상을 매일같이 올려드리고 있는 그런 종목인데, 오늘 신규 바이오시밀러와 관련해서 좀 긍정적인 소식이 나와 주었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계속 좋은 소식만 나와주는 종목이니까요. 주가가 밀려있다라고 하더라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가격권 잘 끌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셀트리온 주식이 주가가 막 이렇게 오르는 구간에서 매수하시면 안 돼요. 이렇게 오르는 구간 같은 경우에는 너무 단기간 반짝 상승하기 때문에 이런 구간보다는 뭐 지금과 같이 충분히 프리미엄이 빠진 구간에서 매수를 해야지만 이후에 좀 오를 때 다른 투자자들보다 좀 더 많이 먹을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영상을 시청하시는 구독자님들 중에서도 셀트리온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뭐 지금 가격권에서도 매수는 충분히 가능하시다라고 좀 말씀드리면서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셀트리온 가지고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 이제 공휴일인데요. 모두 푹 쉬시고 어, 내일 모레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